<laughs>
<laughs>
하나, 둘, 셋.
부동동작.
못 보, 못 보던 옷이 생겼네.
응.
선간지 후실력. 샵 장비빨, 샵 일단 멋짐, 샵 프로의식. 어디서 났어?
구독자분께서 선물해 주셨어.
어. 벌써 구독자한테 선물 받아?
어, 그리고 또 있어. 신발.
오, 예쁘다.
이제 비상하는 일만 남았어. 감사합니다. <laughs>
좋겠다. 나는 왜 안 주지?
생일 선물이요.
<laughs> 아,
질투하지 마세요.
요번 수업까지는 릴리즈 안, 하, 안 하고 스텝을 하면서 그 백스윙 같이 해서 저번 수업 때는 모양 만들진 않았잖아, 정점에서.
네.
그것도 한번 이제 오늘 만들어 보고, 일단은 스텝부터 클래식으로 했을 때 무슨 스텝으로 했었어?
포스텍.
Four step보다는 보통 이제 five step을 많이 하거든.
음.
어, 백스윙도 오- 올라간 만큼 그 리듬의 변화가 좀 많이 생길 거야. 그래서 요거는 모르겠어. 너는 천재니까 금방 할 것 같긴 한데,
천재 천재
요게 이제 스텝을 아예 바꿔버리는 거니까 요것도 이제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좀 걸려. 그래서 오늘 확실히 배워서 어, 연습을 해보자. 뭐 한 번만 해볼까?
응?
어. 하나, 둘, 어깨 열고 쭉.
아! 다리 맞았다.
어, 그래도 좋은데?
좋아?
어, 잘하네.
오케이.
이 느낌을 완전히 이제 기억을 했지?
응.
그러면 바로 스텝으로 해봐도 괜찮겠어?
<laughs> 오케이. 난
어.
천재.
진이었으니까.
그래서 왼발 살짝 나가고, 그래서 이제 백스윙이 올라가면은 쫓기는 느낌이 들어. 스텝이. One 나가고 two에 푸시 나가면서 three, three에 이제 올라가고 따닥, one, two, three, 따닥. 요 느낌인데 어색할 거야. Four step으로 한번 해봐 그러면.
포스텍?
어, 어. 백스윙 올리고. 잘하는데? 이제 백스윙 올리면서 해봐. 뭐야? 까먹었어? 어, 본인이 어떻게 쳤는지 까먹었네.
<laughs> 아, 나, 내가 하던 거대로 하라고?
어, 원래대로.
아, 원래대로?
어, 어. 그렇지. 그렇게 보통 그렇게 한 번씩 하고 하는 게 좋아. 그 루틴이. 그렇지.
하고.
어.
으악! 맞아요?
어.
한 번 더 해보자. 어깨 열고. 그렇지. 이상하지? 약간 쫓기는 느낌이 들지? 백스윙 올라가니까.
아우, 위험해. 조심하세요.
빈스윙 한번 하고, 그 느낌 느낌 났을 때 바로 가져갈게. 시작. 좋아. 아직은 좀 익숙하지 않아서 어색함이 느껴져 지금 스텝에서부터.
응. 어.
어, 그거는 계속 연습하면서 내 걸로 만들면 되는 거니까.
이제 five 스텝?
이제 파이브 스텝 해보자. 이제 이 뒤에 있는
이렇게 멀리서?
스탠스에 서서 어, 왜냐면은 발이 하나가 추가될 거야.
나 다리가 짧은데?
왼발만 살짝 밀어주고, 음. 그 다음에 이제 four step을 시작할 거야. 어, 원래 하던 대로 가면 돼. 어, 오케이? 스텝이 바뀌었다고 부담 갖지 말고 그냥 한 걸음 뒤에서 왼발만 그냥 살짝 내밀어 놓고 여기서 이제 시작하는 거야.
응. 응. 응, 응. 응. 응, 응.
시작. <laughs>
<laughs> 왜, 왜 웃어?
파워라인까지 가야지.
<laughs> 아, 나 다리가 짧아. 아, 나 다리가 짧아.
발 내밀지 말고 내밀고 이제 시작해볼게.
응. 응.
내밀고 푸시 들어가고. 그렇지, 좋아. 정말 정말 어색하지?
어.
표정이 어색한 표정이야.
어.
쭈쭈쭈쭈 쭈쭈쭈. <laughs> 왜 이렇게 헤매?
나도 여기서 하면 안 될까?
한번 해봐. 앞에 섰다가 뒤에도 서봤다가 자기 본인에 맞는 지점에 찾으면 되는 거야.
음.
파이브 스텝으로 할 거야. 왼발 먼저 나가고 그 다음에 푸시. 그렇지. 쭉! 좋아. 아!
아, 왜?
앞에서 해야 되네. 그래 딱 파울라인까지 가네.
<laughs> 어.
생각보다 롱다리가 아니었네. <laughs> 슬랭할 때 무릎을 최대한 구부려서 이제 이것도 신경 써, 쓰면서 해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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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퍼스널 넘버도.
<laughs> 너무 많은 거를.
아니야, 넌 하잖아.
네, 네.
빈스윙 한번 하고, 자, 출발할게. 왼발 나가고 푸시 쭉. 그렇지, 좋아.
후휴.
어, 오늘도 빨리 가겠는걸? <laughs>
스트라이크 친다, 이번에.
응.
그 느낌 그대로 왼발부터 출발. 푸시 쭉. 좋아.
아니야, 못 쳤잖아.
스트라이크, 스트라이크 친 다음에 <laughs> 조금씩 이제 자기께 돼가는 느낌이 나.
<laughs>
왼발 나가고 푸시, 슬라이딩, 무릎 구부리고.
아!
좋아. 조금씩 타이밍 맞고 있어. 어, 좋아.
아이고.
오, 뭐야.
아! <laughs> 이걸.
<laughs> 못 찍었어. 완벽했는데.
아!
왼발 나가고 푸시. 좋아. 푸시 나가고.
아이고.
어, 텐잡이.
펜잡이. <laughs>
왼발 나가고 쭉 무릎 구부리고. 좋아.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고 이제
네.
백스윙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자.
아직 더 남았어요?
아, 이거 금방 하는 거야.
네. 아, 힘든데? 더워.
왼발 나가면서 푸시. 그렇지. 쭉. 좋아. 와우.
아, 덥다, 더워.
익숙한 게 안 이상한 거고. 아, 익숙한 게 이상한 거지. 뭔 말이야. 아이씨. <laughs> 백스윙 이제 모양을 한번 이제 만들어서, 지금은 스트레이트로 하니까 모양이 상관없는데 adduction, abduction을 할 거잖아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왔을 때 이렇게 갖고 오기가 힘들 수도 있어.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면 편하겠지?
응.
이 백스윙 모양을 이렇게 유리하게 만들어주면은 좋아.
응.
그래서 이 상태로 출발을 해볼게. 이 상태로 백스윙 들어봐. 이 모양이 나오네? 어, 이 모양으로 한번 해보자. 어, 좋아. 쭉. 좋아. 최대한 퍼스널 줄여서 해볼게.
아우, 그게 정말 힘드네.
힘들지? <laughs> 근래 들어서 제일 많이 했지. 어, 좋아. 무릎 최대한 구부려서. 좋아. 어, 좋아. 마지막 한 번 더 하고 힘냅시다.
네.
응. 잘하네. 진짜, 진짜 너무 잘하네. 무릎 최대한 구부려서 슬라이딩 해줘. 슬라이딩 확실히 해줘.
이렇게. 아우.
아, 너무 오버야 그거는.
<laughs>
구부려서 쭉. 오, 좋아. 구부려서 쭉. 오, 좋아. 좋아. 요거, 요거는, 요거는 집에서 못 하잖아.
네.
어, 이제 볼링장 와서 연습해야 돼.
네.
오케이?
네.
어, 오케이. 끝. 끝내자. 더, 더 하고 싶어?
네.
오케이. 해.
재밌는데? 오!
아니, 아니 근데 파이브 스텝을 처음 했잖아.
오호호호호. 응.
정말 잘한다.
잘해?
어. 아니, 이, 내가 가르치기가 너무 쉽네. 그냥 말하는 대로 다 해버리니까. 원래 했던 사람 같아. 끝내자, 그러니까.
네. <laughs>
<laughs>
아니, 자꾸 팔로우 따주니까 치고 싶잖아.
어, 어. 칠잡이.
<laughs>
오늘 어땠어?
짱 재밌어.
재밌어?
<laughs>
재밌어서 다행이다. 왜냐면은 이거 이제 볼링장 매일매일 나와서 연습해. 왠 줄 알아? 다음 주에 최종 로테이션이야.
설마.
이제 막바지에 다 왔어. 그 다음 주에 최대한 대-, 해보려고 노력을 할 거긴 한데 절대 한 번에 할 수 없거든? 그래서 이제 매일매일 나와서 요거 오늘 배운 거 매일매일 연습해. 세 게임 이상씩.
이것만?
이것만. 집에서 이거 연습. 어, 집에서 이거 릴리즈 연습.
음.
볼링장 나와서 오늘 한 거 연습.
이 정도면 저기 거기 아니야?
응?
팬 선수촌 아니야?
재능 선수촌 어떻게 하는 줄 알아?
몰라. <laughs> 일단 <laughs> 생일이라고 챙겨주신 구독자 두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K씨와 <laughs> O씨. <laughs> 어떻게 나 못하겠어. 그리고 미화볼링장 <laughs> 저희 실장님 감사드립니다.
<laughs>
<laughs> 고맙습니다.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 꼭 다리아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다리아가 되어서 폴란드를 가야지. <laughs>